제주 제2공항 반대단체의 항의로 한 차례 무산됐던 제2공항 환경영향평가협의회가 한 달여 만에 재개됐습니다. 찬반 양측의 날선 대립이 이어지는 가운데 협의회는 현장 점검부터 꼼꼼한 협의에 착수했습니다. 홍수현 기자입니다.
무산된 지 한 달여 만에 다시 열린 제주 제2공항 환경영향평가 협의회. 회의는 용역진의 제주 제2공항 사업개요 설명으로 시작됐습니다.
반대한 분들에 대한 의견을 감안하여 제주도에서 보완 의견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보완 제출을 한 사항이고요. 금일 환경영향평가협의회 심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협의 진행에 앞서 위원들은 그동안 문제가 제기된 현장을 먼저 찾았습니다. 협의가 성산 현지에서 진행되는 취지에 맞게 숨골과 맹꽁이 서식지, 철새 도래지 등을 직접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기본계획에 고시된 제주 제2공항 예정 부지 면적은 551만 제곱미터. 위원들은 동서와 남북 간 지형 고도 차이로 깎아낼 토양을 어느 쪽으로 메우고 이로 인해 변할 지형과 물길에 대한 사항을 질의했습니다.
배수계획을 세울 때 그냥 물 빼는 개념도 있죠. 여기 농경지로도 사용을 할 수 해야 되니까 이런데 배수지를 만들어 가지고.
조류 충돌 위험 항목에 대한 송곳 점검도 예고했습니다. 무안공항 사고로 강화된 기준이 철새 도래지가 가까운 제2공항 예정 부지에 제대로 반영되는지 살펴야 한다는 겁니다.
다 감안해서 회피한다면 다 뭐 발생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근데 다 발생하기 때문에 그 위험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야 되는 거고.
그렇죠.
사업지구 안에 포함된 숨골 15곳과 터미널과 주차장 사이에 놓여 보존될 혼인지와 신방굴까지. 위원들은 당초 예정보다 3곳을 더해 현장을 돌아본 뒤 조류 충돌 위험성과 법정 보호종 보호 방안, 항공수요 예측 적정성 등 쟁점 조사 항목 결정을 놓고 끝장 협의에 나섰습니다. 예정된 종료 시간을 훌쩍 넘긴 협의회는 최종 결정된 조사 항목 등을 정리해 국토부와 제주도에 통보하면 제주도는 도민에게 내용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찬반이 첨예한 제주 제2공항 건설 사업. 양측이 모두 납득할 결과로 환경영향평가가 진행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NEWS 홍수현입니다.
새 정부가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설치를 정책 공약으로 채택한 가운데 제주도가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제주도 기초자치단체 설치 준비단은 세계 기초자치단체 설치에 대한 주민투표가 조속히 이뤄질 수 있도록 집중하고 현재 진행 중인 조직진단 용역을 통해 세계 기초시의 적정 기구와 정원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또 세계 시청사와 시의회 청사 리모델링 설계를 10월까지 추진하고 내년 4월까지 공사를 마무리해 개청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요즘 휴대전화로 시도 때도 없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길을 걷거나 운전을 하다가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승객을 태운 시내버스 운전기사까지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위험천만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따금 기자입니다.
달리는 버스 안에 시끄러운 웃음소리가 퍼집니다. 정치 사안을 설명하는 듯한 소리도 들리는데 자세히 보니 라디오가 아닌 운전기사 옆에 놓인 휴대전화에서 흘러나오는 소리입니다. 기사는 운전 내내 힐끔힐끔 휴대전화를 쳐다보고 빠르게 영상을 넘기기도 합니다.
유튜브 쇼츠 영상을 이제 반복해서 보고 계셨어요. 그리고 뭔가 중간중간에 서거나 아니면 천천히 차가 없는 것 같으면 천천히 움직이면서 손가락으로 움직이고,
버스기사는 영상을 촬영한 승객이 타고 내리는 30분 동안 같은 행동을 반복했는데 당시 버스에는 10명이 넘게 타고 있었습니다.
이 도로에서 이런 속도로 그리고 이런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게 저는 많이 위험하다고 생각했어요. 이거는 시민들의 조금 목숨을 담보로 하는 거다.
버스나 택시 운전기사가 운전 중 영상물을 시청하면 여객자동차법 위반으로 최대 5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버스 회사는 제주도로 신고가 들어가 내용은 전달받았다며 행정처분 결과에 따라 기사를 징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버스 내부 영상을 확인하는 대로 행정처분하거나 사안에 따라 회사에 주의경고 조치를 내릴 예정입니다. MBC NEWS 이따금입니다.
올해 수학여행으로 제주를 찾은 학생들이 지난해보다 20% 정도 늘었습니다. 제주도 관광협회에 따르면 지난달까지 제주 방문 수학여행객은 14만 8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19.7% 증가했습니다. 관광협회와 제주도 교육청은 학교당 100만 원의 안전요원 비용과 차량 임차비 지원 등의 효과로 방문객이 늘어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올해는 이른 장마와 함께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벌써부터 물놀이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데요. 해수욕장 개장을 앞두고 사고가 늘어날까 비상이 걸린 해양경찰이 인명구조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삼양 해수욕장에서 튜브를 타고 있던 물놀이객 3명이 바람에 의해 외측으로 표류, 해변에서는 보이지 않고 있다는 상황임.
해수욕장에서 물놀이 사고가 발생했다는 훈련 메시지와 함께 해경 헬기가 출동했습니다. 밧줄을 타고 내려간 구조대원이 바다 위에서 표류하던 사람을 구조합니다. 밧줄에 단단히 묶은 뒤 헬기 위로 안전하게 끌어올립니다. 수상 오토바이를 탄 구조대원도 물살을 가르며 사고 현장에 빠르게 접근합니다.
해양경찰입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1분 1초에 생사가 판가름 나는 물놀이 사고에서는 신속한 구조가 중요합니다. 동력 구조 보드도 출동했습니다. 배가 접근하기 어려운 얕은 바다나 좁은 지형에 적합한 구조 수단입니다. 구조된 사람들은 해변에 대기하고 있던 119 구급대가 병원으로 곧바로 이송합니다. 인명구조 훈련이 진행되고 있는 현장에 해경 연안구조정을 타고 왔습니다. 이번 훈련은 해수욕장 개장을 앞두고 인명피해를 줄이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제주 지역에서는 지난 주말 함덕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던 중학생이 숨지는 등 초여름부터 익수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 3년 동안 도내 해수욕장에서 발생한 익수 사고도 40건이나 됩니다.
인명사고 예방에 제일 중요한 게 골든타임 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골든타임 확보를 위해서 저희 민간 구조 세력과 저희가 구조 대응 체계를 마련하고.
이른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제주 도내 해수욕장들은 예년보다 일주일 빠른 오는 24일부터 문을 엽니다. 올여름 더위가 예년보다 심해지면서 해수욕장 피서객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안전요원 755명이 배치되고 드론 구조대가 처음으로 도입됩니다. MBC NEWS 조일우입니다.
제주 앞바다에서 물질을 하던 80대 해녀가 숨졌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40분쯤 서귀포시 성산읍 오조리 앞바다에서 물질하던 해녀가 정신을 잃고 물 위에 떠 있다는 신고가 119에 들어왔습니다. 소방당국과 해경은 심정지 상태의 해녀를 구조해 닥터 헬기로 병원에 옮겼지만 숨졌으며 해경은 동료 해녀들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지방법원 형사 2부는 여자친구를 폭행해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30대 중국인 남성에게 징역 16년을 선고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 1월 제주시 연동의 원룸에서 같은 중국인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와 교제한다며 주먹과 발로 때려 쇼크로 쓰러졌는데도 다음 날까지 방치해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